최근 부동산 거래가 조금씩 기지개를 펴면서 부동산을 팔거나 살 때 생기는 세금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요. 양도소득세를 절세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이리나 기자입니다.
건물 수리비나 공사비 영수증을 잘 보관해두면 나중에 건물을 되팔 때 양도소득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비용이 다 가능한 것은 아니고 건물 확장이나 난방시설 교체 등 건물의 자산 가치를 증가시키는 지출만 해당됩니다. 특히 세금계산서 등 증명서류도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부동산을 보유할 때 자본적 지출액이 발생하면 세금계산서 및 금융거래내역 등의 증명서류를 잘 챙기셔야 합니다. 특히 2016년 2월 이후부터 법정 증빙서류인 세금계산서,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등을 받지 않으면 혜택을 볼 수 없습니다.
또 공동명의로 부동산을 매매하는 것이 단독명의로 양도하는 경우에 비해 누진세율로 인한 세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따로 살지만 주민등록이 같이 되어 있고 주택을 각각 보유하고 있다면 세금 폭탄을 막기 위해 양도 전 미리 주민등록을 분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1세대 1주택 해당 여부는 양도일 현재를 기준으로 판단하므로 주민등록상은 동일 세대이나 사실상 별도 세대였다는 것을 시간이 많이 흐른 후에 입증하는 것은 대단히 어렵기 때문에 미리 주민등록을 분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동산을 매매하는 것은 평생의 횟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주위에서 그릇된 정보를 가지고 거래를 한 후에는 등기가 이전되면 이를 되돌릴 수 없으므로 사전에 언제 양도하는 것이 좋은지, 증빙서류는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는지 미리 준비를 하여야 절세를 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이리나입니다.